아,
원마 갑니다.
엄마 갑니다. 솔직히 바로 대전 가는 거랑 시간 비슷해. 수원 가는 거. 우리 커피차를 위해.
진짜로.
이기는 건 기대 안 하고 오게 된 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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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마는 일단.
어. 일단 출석 체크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위잽 아이디랑 성함 부탁드릴게요. 네, 칠 호차시고요. 열한 시 반까지 버스 탑승 부탁드릴게요.
짠! 음료랑 간식 쿠폰이랑 엘이디. 짠!
와. 엥?
엥? 야, 이거 랜덤이야.
순서가 마음대로잖아.
타투 스티커 나눠줬어요.
아, 그렇네.
감사합니다.
일어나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모아줘, 두 개.
네.
하나, 둘, 셋. 짠. 드세요. <laughs>
떡볶이랑 꼬지 어묵 챙겨가시면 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우와. 히히. 케이티 위즈 탑승.
중안부 짧아 보이네.
음, 마음에 들어.
아, 너무 좋아.
대신 잘못하면 얼굴에 케이티위즈.
응. 음, 왜냐면은 뒤에 있으면 대박.
대박, 대박.
대박. 개멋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대박.
우와. <laughs> 우와. 짜잔.
아, 언제 들어가서. 우와. 공짜로 받았어요.
우와.
안녕하세요. 짜잔.
짜잔.
잘 먹겠습니다. 뭔데? 어. 볼 때마다 러브하우스 브금 생각나.
그냥 약간.
와. 와.
아,
와.
그치만 원정마법사는 즐기러 오는 거. 근데 내일은 이겨줬으면 좋겠다.
둘 중에 하루는 이기셔야지.
어. 파이팅.
파이팅, 하하하.
뭐, 이 티켓의 비밀. 나당.
따단. 먹자.
가방, 신발까지 꾸밀 수 있는 귀여운 와펜 스티커와 핀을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대박. 저희 앞
아, 너무 아쉬워요. 다 맞추긴 했는데 듣기가 힘들어요.
투수 파트 맞는 거 절대 안 고름. 절대 안 고름. <laughs> 홈런 절대 안 고름.
아니, 나다 여기.
우리 물 마시러 가요.
와, 입장을 못 하겠는데.
응, 진짜 많아.
<laughs> 얼굴 나대? <laughs> 얼굴이 다 비친다. 와,
둘둘하자. <laughs>
싫어.
이거 할래.
그래, 그래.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저 촬영 없나? 저 촬영이 없어. 어, 그새 여기 있다.
레몬 크래?
어, 좋아.
어. 어, 좋아. 아, 일단 음료수를 사야 돼. 아, 감사합니다.
그냥 여기서 먹어야겠다. 제발, 제발, 제발. 어, 어. 아, 살.
서울이 춥나? 그런 것 같기도 해. 지금 온도가 올랐을 수도 있어. 이것도 보여. 이게 그냥 햄이야?
그냥 잠, 뭐지?
그냥 햄?
저희도 같이
안 될까요?